C타입 충전 케이블 3종 비교 리뷰입니다. 로랜텍, 신지모루, 삼성 정품을 꼼꼼히 비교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디씨네트워크 메탈 패브릭 USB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 3m 1개. 튼튼한 메탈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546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로랜텍 C타입 메탈 고속 충전 케이블 2개 세트. 견고한 메탈 디자인과 1.2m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놀라운 65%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신지모루 로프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 3개 묶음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m 길이로 넉넉하고 튼튼한 로프 디자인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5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 1+1 특가. 강력한 성능과 데이터 전송을 책임지는 케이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블랙과 화이트, 2m와 1.5m 길이 선택 가능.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로랜텍 초고속 충전 케이블 C2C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0W PD 지원으로 더욱 빠르게 충전하고 세련된 실버 블랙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챙기세요. 지금 바로 65%